오늘 행복한 동행에서는요, 현재 미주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조직신학과 공공신학을 가르치시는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바로 류준영 교수님이신데요. 오늘 교수님 모시고 공적신학, 공공신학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의 방송 들으시면서 아, 공적신학이 이런 거구나 하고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류준영 교수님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댁이 멀다고 들었는데요.
예, 팜데일에 삽니다. 여기 팔십삼 마일이더라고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일단 박수를 치고. <laughs> 아, 우리 교수님 그 먼 길을 달려서 오셨습니다.
네, 네. 예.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교수님과 오늘 함께 나눌 대화가 공공신학. 사실 저에게도 좀 쉽지는 않은 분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공부를 좀 열심히 했는데요.
<laughs>
<laughs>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제가 오늘 좀 잘 알아들었으면 좋겠는데 우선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께 교수님께서 인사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류준영 목사입니다. 예, 공적신학 실천센터 이천십팔 년 설립해서 섬기고 있고요. 미주장신에서 학생들, 우리 귀한 학우님들 가르치고 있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께서 지금 소개를 해주실 때요. 공적신학 실천센터.
네.
와, 쉽지 않습니다.
예.
<laughs> 어떤 센터인가요?
예, 보통 이제 공적신학 그러면 이제 public theology라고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우리 한국말로 이제 이것을 번역해 사용할 때 공적신학 그러면 보통 우리가 필드에서 사회 영역에서 활동하면서 사용되는 그 텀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학교 내에서는 보통 이제 공공신학이라는 말을 공부하는 우리 학우님들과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뉘어서 어, 사용하고 있는데, 에, 제가 뭐 저도 배우는 입장으로 어, 설립해서 함께 나누고 마지막 이제 사역이 제가 아, 이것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센터를 차리셨군요.
예.
<laughs> 네, 공적 신학이라고 하니까 왠지 반대말은 사적 신학일까?
어, 예.
<laughs>
그래 우리가 공적, 공공 그럼 보통 퍼, 퍼블릭이란 말 쓰잖아요.
네네.
거기에 반대되는 개념이 사적, 프라이빗, 그다음에 약간 이기적, selfish 그런 이제 그 개념으로 아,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아, 우리가 교회를 한번 생각해보고 신학도 생각해보면은 교회가 Private church가 아니잖아요.
네네.
사적 교회가 아니잖아요. 공적 교회, public church고 신학도 마찬가지로 private theology가 아니라 사적 신학이 아니라 public theology, 공적 신학이 돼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아, 공적 신학이 강조가 됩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거를 저희가 좀 알아들으려면 조금 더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앞서서 많고 많잖아요, 신학 분야가.
네. 네. 하, 그렇죠.
근데 그 중에서 이 공적 신학을 공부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그래요. 제가 모태 신앙, 뭐 제가 사 대째, 우리 아이들이 오 대째인데, 어, 신학교를 제가 안 가려고 했어요.
아,
자격도 안 되고, 능력, 소명도 없고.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셔서 신학 공부하면서 사역을 했는데요. 너무 즐겁게 사역을 했어요.
아 즐겁게.
근데 예, 정말 너무 좋은 교회에서 너무너무 즐겁게 감사하게 사역했는데 마침 제가 졸업하는 그 해 우리 담임 목사님이 떠나셔서 한국으로 가셨어요.
네네. 아.
그러면서 교회가 뭐 리더십에 혼란이 생기고 또 청빙했던 목사님이 또 우리랑 안 맞아서 법정 소송을 이 년 칠 개월 하고 제가 충격에 빠졌어요. 아, 이게 교회가 왜 이렇게 되지? 이 좋았던 교회가 갑자기 왜 이렇게 되지? 이게 하나님의 어렴풋이 하나님의 교회 맞았나? 하나님이 주인 되신 교회 맞았나? 힘들게 이 년 칠 개월 제가 사역을 하고 사임하고 담임 목회지 갔는데 담임 목회지도 영락교회 그 다음 창립된 교회예요. 아주 전통을 자랑하고 자체 건물 자랑하는 교회고 <laughs> 천구백칠십 년대에 오신 분들이 주축이 돼서 이룬 교회인데 너무 순수하고 좋으신 거예요. 그런데 아유, 교회가 좀 이상해요.
왜요?
사람이 주인이에요.
아.
그 초창기 멤버들이 주인이에요.
네네.
새로운 교인들한테 군기 잡고요. 머리가 어떻고 모자 쓰고 뭐 신발이 어떻고. 그래서 장로님, 권사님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또 대문 앞에 서가지고 저 사람은 이슬람, 저 사람은 불교 신자 뭐 이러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교회 건물이 또 우상이에요. 우리 교회 건물 자체 건물, pay off된 건물. 그 속에 제가 오 년 딱 한 달 했는데 더 이상 못 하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아니다 내려놓고 고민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제가 아, 공공신학을 coursework로 만나면서 제가 고민하던 그 부교역자 시절 때, 담임 목회 시절 때 그 고민과 해소 안 된 갈증이 공적 신학을 통해서 해소가 되는 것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였구나.
음.
이것을 소홀히 했구나. 그래서 이런 지금 교회 사사화와 교회 위기를 맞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 말씀을 들으니까 이제 이해가 됩니다.
<laughs>
왜 그것을 공부하시게 되었는지.
네.
네. 아까 교회에서 참 즐겁게 사역을 하다가 어려움을 맞이하고 고민했던 그때의 모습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 들으면서 저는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네. 네.
우리가, 우리가 섬기는 그 교회라는 모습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실망할 때도 있고 속상할 때도 있고요.
<laughs> 네.
어, 교회가 이래도 돼?
맞습니다. 네.
이렇게 실망할 때 많은데 또 그 모습을 보고 떠나는 이 세들을 보면서 또 너무 마음이 아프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공공신학이 필요하다. 이렇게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더욱더 궁금합니다. 공공신학이 어떤 건데 어떤 특징이 있는 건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흔히 우리가 이제 구교에서 우리 개신교로 Reformed 돼서 개혁교회로 나왔지만 한 오백 년이 흐르면서 한번 개혁한 교회는 계속 개혁해야 되는데 못한 측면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저부터도 반성을 많이 하는데 내 가정, 내 교회 위주로 내가 이룬 가정의 밖의 영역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내가 목회하는 교회의 담장 밖의 영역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그냥 내 가정 잘 지키고 신앙생활에서 그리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 교회도 내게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 잘 양육하고 돌보고 그리고 저분들이 천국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목회에 집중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 신자들은 교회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세상에 서 있거든요.
맞습니다.
크리스찬 가정 밖의 영역, 교회 밖의 영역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노력, 이것이 바로 교회 공공성을 회복하고 교회가 교회로서 지역사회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그 책임을 감당하는 길이다라는 생각에 제가 관심을 가지면서 끝없이 교회가 위치한 그 지역사회 밖의 영역에 대해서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이웃들, 사회적 약자들, 또 심지어는 그 사회의 구조가 어떻게 돼 있나, 구조적인 모순의 문제, 경제 정의의 문제까지, 심지어 요즘 환경의 문제가 얼마나 많이 대두가 됩니까? 환경 오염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이것을 우리가 조금 크리스찬적인 마인드를 갖고 이 문제를 개선하고 더 이상 환경 오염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역할하고 또 책임을 감당할 수 있을까까지 나아가는 것이 저희 공적 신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저희한테 이미 말씀하신 부분이 아닌가.
그렇죠. 네.
뭐라고 하셨냐면 빛과 소금이 되어라가 아니라 이미 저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습니다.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가 아니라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에서.
아,
근데 우리는 삶의 영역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그냥 기피하거나 좀 멀리 할. 근데 사실 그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이거든요.
맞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들인데 그들을 두려워하고 멀리하고 만나지 말라고 그러고 가까이 하지 말라고 그러고 <laughs> 이게 오늘 우리 개교회의 모습이고 개신교의 위기를 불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현대 사회를 살고 있는 교회의 실질적인 모습을 지금 말씀해 주셔서요.
네, 네.
제가 좀 부끄럽고 얼굴이 좀 화끈거립니다.
아, 예.
<laughs> 네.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가 좀 더 나아가는 방향으로 선택을 해야 할 텐데요.
네. 그렇죠, 예.
그러려면 좀 말씀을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성경 속에서 이런 공적 신학이 잘 나타난 예가 있을까요?
네. 네. 가장 대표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성경과 챕터인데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에 보시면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 속에서 이제 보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 한 이십오 년 정도 포로 시절인데 성전 문틀 안에서 물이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그 물이 성전 밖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발목을 채우고 무릎까지 차게 되고 허리까지 차게 된 그 물이 낮은 곳을 향해서 흘러갑니다. 그 흘러가는 물은 황량한 사막 땅, 아주 말라버린 생명 하나 살 수 없는 그 사막 땅에 그 물이 흘러서 풀들이, 나무들이 자라게 하고요. 그 물 속에서 수많은 물고기와 생명력들이 역동하도록 그렇게 작용하는 것이죠. 뭡니까? 교회 안에서, 성전 안에서 시작된 그 은혜의 강물이 낮은 곳을 향해서 계속 흘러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변을 살리는 우리 성도와 교회 또 목회가 돼야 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낮은 곳으로 흘러가서 결국은 세상을.
그렇죠. 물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지만 하나님의 은혜도 높은 곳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가정에서도 가장 연약한 지체, 교회에서도 가장 연약한 지체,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 속에서도 가장 연약한 소외된 지체들 향해서 하나님 은혜도 흐르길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 마음에 우리가 반응해야죠.
아멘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좀 거꾸로 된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도, 교회 자체 안에서도 우리가 힘 있는 자 옆에 있기를 원하고 또 세상에서 소외된 자가 교회에 왔을 때는 배척까지는 아니지만 우리가 이렇게 친근하게 다가가서 이렇게 확 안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좀 깨기 위해서는 또 공적 신학의 힘을 빌려야 될 것 같은데요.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너무 좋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언급하신 바로 그러한 태도가 지금 우리 교회의 위기를 불렀다, 우리 개신교의 위기를 불렀다고 생각하고요. 바로 이 높아진 우리의 자세, 태도에서 속히 벗어나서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우리가 낮은 곳으로 우리가 향해서 우리 지역사회부터 우리가 멀리 선교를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영국의 신학자이자 또 선교사인 레슬리 뉴비긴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인도에서 삼십사 년인가 삼십오 년 선교하시고 천구백칠십사 년 영국으로 다시 돌아오셨는데 그때 레슬리 뉴비긴이 봤던 영국은 자기가 삼십사 년, 삼십오 년 선교했던 인도 땅보다 더 이교도화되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됐다는 것이죠.
네네.
그래서 아, 내가 삼십사 년, 삼십오 년을 먼 타국 땅에 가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는데 정작 내 조국 영국은 그 땅보다 더 이교도화돼 있구나 라고 아, 참 반성하면서 이제 공적 신학의 에, 측면에서 그분이 저술도 많이 하고 강연도 많이 하는 것이죠. 지금 무슨 말입니까? 교회가 위치한 그 지역 사회를 한참 건너뛰어서 멀리 멀리 타국으로 향하는 그 선교사님들 중요하지만 크리스찬 가정, 교회가 위치한 그 영역에서 바로 주변을, 그 서 있는 지역사회를 하나님 마음으로 돌보고 섬기는 이 노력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이 세상을 살고 있는 나 한 명 한 명이 다 선교사다, 이런 마인드로 살아야 된다고 저도 교회에서 배웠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마을에, 내가 살고 있는 내 옆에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하면 전할 수 있을까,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이웃을 섬기고 내가 속한 커뮤니티를 섬겨야 된다, 이렇게 배우고 있는데요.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롯이 잘 살아내기가, 크리스찬의 삶을 잘 보여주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 공적 신학에서는 우리가 이 현실에서 잘 살아내고 또 다른 이들에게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잘 나타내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어떻게 사는 게 중요한지
예, 아주 좋으신 예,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궁금합니다.
우리 크리스찬 가정이 예, 교회가 복음적으로 살아내는 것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잘 믿어서 천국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그게 첫 번째죠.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니죠.
맞습니다.
그게 전부는 아니죠. 우리가 예수 잘 믿고 천국 간 것과 동시에 우리에게 맡겨진 책임과 사명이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작게는 마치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내 주변에 강도 만난 이웃들을 만난다면은 섬기고 심지어는 찾아가서도 섬기고. 그러나 여기 머무르면은 지금은 안 돼요. 예수님 당시에는 어떤 측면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그 봉사와 헌신이 정답이었겠지만 지금은 복잡, 아주 다단해졌거든요.
네네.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마틴 루터 킹이 목사님이 이런 강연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그 역할을 넘어서 좀 더 구조적인 문제까지 바라봐야 한다. 즉 그 지역에서 계속 강도가 발생하고 발생한다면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그 순수한 노력, 그 헌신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음.
계속 강도가 발생한다라면 그 지역에 파출소도 세우고 경찰서도 세우고, 그러기 위해서는 예산, 버짓도 만들어내고, 그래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서포트하기 위해서는 경제 정의의 문제, 또 정치 개혁의 문제, 이것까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그 지역사회 시티의 중요한 일꾼들을 뽑을 때, 또 주정부의 일꾼들을 뽑을 때, 연방정부의 우리가 또 일꾼들을 뽑을 때 열심히 참여하는 것이죠. 그래서 좋은 일꾼들을 배출해야 하고 또 뽑아야 하고 그런 책임까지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개입할 필요가 있다.
그렇죠. 공적신학은 적극적인 신학입니다.
아.
세상 속에서 정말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 빛의 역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자입니다. Do it입니다.
아.
네.
어떻게 보면 그 야고보 선생님께서 주장하신 믿음과 행함이 일치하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믿음과 손이, 믿음과 행함이 이제는 손을 맞잡아야 합니다. 믿음과 행함이 손을 맞잡고 함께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음.
이제까지 너무 믿음만 강조했어요.
음.
그러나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렇잖아요. 죽은 믿음이라고. 이제는 정통 신앙에서 그래서 정통 실천으로 나가야 합니다. 이것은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두 가지 서로 다른 상반된 개념이 아니라 실제 제가 우리 학생들한테 얘기를 해요. 정말 믿으면은 정말 그렇게 믿으면은 여러분 그렇게 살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실천하고 행하게 돼 있습니다. 문제가 무엇입니까? 정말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 자문자답합시다 라고 제가 챌린지합니다.
아, 교수님 말씀을 들으니까 오늘을 사는, 오늘 현재를 살고 있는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나, 나는 어떻게 내가 살고 있는 커뮤니티 속에 있는 문제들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네,
나한테 일어난 일 아니니까 나랑 상관없어. 이거는 공적신학의 반대 방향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한국 초대교회에 우리 성도님들 보면은 비록 작았고 그리고 가난했습니다. 아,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이 일어났던 그 당시에 통계를 보면은 우리 개신교인이 뭐 통계에 따라 좀 다르지만 일 점 삼에서 일 점 육 퍼센트 극히 소수였어요. 그러나 그때 그 당시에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 당시에 삼십삼 인의 민족 대표 가운데 열여섯 명이 우리 기독교인이었고요.
네네.
그리고 그때 삼일 운동 당시에 체포된 사람들을 조사해 보니까 우리 개신교인이 more than half, 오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 개신교인이었어요. 사회에게 주어진 책임과 그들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소홀히 하지 않으면서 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 말씀을 살아냈던 거예요. 단지 머리로만 입으로만이 아니라 살아냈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뭐 한다고 하면은 타 종교인들이, 심지어 불신자들이 벽돌 날라주고 같이 밥을 나눠서 먹고, 그리고 아, 저 기독교인들은 교회는 좋은 곳이야, 정직한 사람들이야, 그리고 저들은 남을 도울 줄 아는 사람들이야, 저들은 믿을 수 있어, 저들은 그래서 하는 일을 도와야 돼라는 인식이 있었던 것이죠. 비록 소수였지만 그래서 그들이 사회를 이끌었던 것이죠. 그래서 숫자에 있지 않고요. 정말 많든 적든 우리가 복음을 받았으면 그 복음을 머릿속에 마음속에 새기는 것을 넘어서 이젠 손발의 단계까지, 어떻게 보면 손발까지 나아가기가 어려워요. 손발의 단계까지, 행함과 실천의 단계까지 나아가야 내가 믿는 그 믿음이 진짜인 거예요. 아, 실천이 안 된다, 행함이 내가 좀 어렵다, 안 된다, 그러면 다시 원점에서 내가 진짜 믿음, 살아있는 믿음을 내가 갖고 있는가 깊게 깊게 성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 우리 과제입니다. 저부터도 매일 이것과 씨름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교회라고 이름 불려지는 우리가 아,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요. 또 예전에는 사실 교회에 명성이 있었습니다. 교회 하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선한 일을 하는 곳, 선한 일을 하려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회에서, 사회적으로 존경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좀 많이 바닥으로 떨어진 상태에 있는데요. 그런 생각을 하면 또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원인이 어디 있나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지금 이 시대는 개인주의가 팽배하잖아요. 마찬가지로 개교회주의까지 <laughs> 팽배해요. 개교회주의.
아,
그래서 내 교회만, 내 교회만 페이몬하고 내 교회만 그냥 성장하고 그리고 내 교회만 별 문제 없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갖는 것이죠. 이게 뭡니까? 어느새 이 교회가 마치 세상 기업처럼, 사기업처럼, 심지어는 구멍가게처럼 작동하는 거예요. 서바이벌 하기 위해서 전심전력하고 그리고 양적으로 숫자 늘리고 건물 잘 또 짓고 더 크게 짓고 여기에 관심을 가지면서 정작 한 영혼 한 영혼을 돌보는 이 사역, 이것이 두 번째가 되지 않았나라는 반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참 수고 많이 하세요. 정말 어 뭐 가정뿐만 아니라 아픈 성도님들 또 심방하시면서 또 얼마나 또 설교가 많습니까?
많습니다.
성경 공부, 그 행정, 진짜 번아웃이에요, 번아웃.
일이 너무 많습니다.
예, 그런데도 인식의 대전환, 이제는 개혁이 필요해요. 성도 자신의 개혁, 교회 개혁. 그것이 무엇이냐? 나의 삶의 주인이 누구냐는 거죠. 교회의 주인이 누구냐는 것이죠. 구멍가게의 주인은 사람이에요. 그 사장이에요. 사기업에 뭐, 어? 거기에 일하는 직원들이 천 명이든 만 명이든 백만 명이든 그 기업의 주인은 사람입니다. 교회 주인이 사람입니까?
아니.
우리가 물어봐야 돼요. 정말 우리 교회, 내가 출석하는 교회, 내가 섬기는, 내가 이루고 있는 교회의 주인은 누군가? 우리 목사님인가? 아니면 어떤 힘 있는 장로님 몇 분인가? 아니면 일 년에 몇십만 불씩 헌금하는 어느 특정한 어느 성도님인가? 어느새 우리가 주님의 교회라고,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나님 주인 되신 교회라고 하면서 이것을 망각하거나 놓치고 있는 경향. 그래서 어느새 사람이 자꾸 주인이 되고 사람이 높아지는 교회가 되고 있다라는 반성을 크게 크게 하게 됩니다.
네. 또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아, 너무 암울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제가 토요일에 나가는 미국 교회에서는요, 그 교회를 개방을 해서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커뮤니티에 있는 뭐 많은 사람들이 가정 단위로 와서 놀이터도 즐기고요.
아주 잘하는, 아주 잘하는 거죠.
<laughs> 그리고 저녁 시간에 예배를 마치면요, 마당에서 공연도 열립니다.
네. 네.
그리고 거기서 저녁을 또 싸게 사 먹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커뮤니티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지만 문턱이 낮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와서 놀고 갑니다.
네. 네. 너무 좋은 예고요. 한국 교회 가운데도 더러 그런 교회가 있고요. 잘하는 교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함께 우리 개신교의 위기, 우리 개신교의 신뢰도가 지금 최하잖아요.
맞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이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공적신학, 공공신학 측면에서 바라볼 시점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제가 또 필요한 것 같고요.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교회가 한번 자각을 하고 각성을 하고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아, 우리 교수님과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훅훅 갑니다. <laughs> 우리 교수님 앞으로의 또 어떤 계획이나 비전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예, 뭐 저도 우리 청취자분들처럼 계획을 많이 세우고 그 계획대로 살아보려고 막 부서져라 그렇게 살았는데요. 어느 시점부터 제 이제 건강도 많이 좀 이제 쇠약해졌지만, 아, 내가 약할 때가 곧 주님 안에서 강할 때라고 그 이제 그 말씀이 이제 정말 내가 느껴져요. 그리고 아, 정말 믿어져요. 그리고 그 말씀을 더 붙잡게 돼요. 그래서 이제는 내 계획과 야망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 감당하고 이제 그만해라 하면 이제 그만할 작정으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멋지십니다, 교수님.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과 항상 매일 교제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걸 순종하고 또 멈춰라 할 때 스탑하고 그럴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삶이요.
그게 가장 사실 우리 기독교 신앙의 에이비씨예요. 에이비씨인데 내 삶의 주인이 누구냐예요. 신앙생활을 뭐 평생 해도 장로님이 되고 목사님이 돼도 내 삶의 주인이 나인 경우가 너무 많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내 자랑을 위해서, 내 영광을 위해서, 내 심지어는 쾌락을 위해서 그러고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나의 주인은 내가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의, 성도님들의 주인은 성도님 자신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세요. 교회 주인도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절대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죠.
맞습니다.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laughs> 마지막으로 짧게 청취자분들께 우리 교수님 주시고 싶은 메시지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늘 기도하시고 말씀 가까이 에, 접하시고 그 말씀 묵상하시고 그리고 나아가서 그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서 정말 부단히 노력하시고 씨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과 여러분이 이룬 그 공동체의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시고 그렇게 함께 살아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미주장로회신학대학교 류준영 교수님 모시고 공적 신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하는 이 세상이 믿음과 행함이 일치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으로 인해서 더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곳이 되기를 소망하면서요. 오늘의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